알아두면 쓸데없는 귀신 잡학사전. 오늘 우리가 알아볼 귀신은 바로 이 친구. 공포영화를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도 유명한 사에키 토시오입니다. 토시오는 일본 시미즈 타카시의 공포영화 주온에 나오는 귀신인데요. 극중 억울하게 죽은 가야코의 아들입니다. 여섯 살 정도로 보이는 남자아이로 얼굴과 온몸은 하얗다 못해 파랗게 질린 듯 창백한 모습을 하고 있지만 눈 주위는 몸과 상반되게 새까매서 소름 끼치는 외모를 가지고 있죠. 토시오는 가만히 있다가 고양이 울음소리를 낸다거나 갑자기 툭 튀어나오기도 하고 식탁이나 난간에 쭈그려 앉아 있으면서 사람들을 놀래킵니다. 이 어린아이가 대체 왜 귀신이 되었을까요? 토시오의 어머니인 가야코는 사랑하는 남자가 따로 있었지만 그 둘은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러다 자신을 너무나도 사랑해주는 사에키 타케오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는데요. 이 둘의 사랑의 결실이 바로 토시오인 것이죠. 둘째를 가지고 싶었던 타케오는 오랜 기간 둘째가 생기지 않자 검사를 받았고 그가 정자 결핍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임신이 아예 안 되는 것은 아니었지만 타케오는 토시오가 자신의 아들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버립니다. 그리곤 아내 카야코를 추궁하던 중 집에서 한 다이어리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다이어리가 바로 카야코의 첫사랑 쿠바야시에게 그녀가 병적으로 집착하던 과거의 일기장이었죠. 그리고 쿠바야시는 바로 토시오의 현 담임 선생님입니다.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참을 수 없는 분노에 사로잡힌 토시오의 아빠 타케오는 결국 아내인 카야코와 토시오를 모두 살해합니다. 아빠의 손에 엄마가 살해당하는 것을 본 토시오는 공포에 질려 옷장으로 도망치는데요. 타케오는 그들이 키우던 고양이를 죽이고 토시오에게 그 가죽을 던진 뒤 그래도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토시오까지 익사시킵니다. 그 뒤 토시오의 시체를 벽장에 가두고 막아버리죠. 가여운 토시오는 엄마를 기다리며 집에 남아있는 외롭고 불쌍한 지박령이 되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토시오의 외형을 다시 살펴보면 영화의 스토리가 아주 기막히게 녹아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주온은 리메이크작을 제외하고 총 일곱 개의 시리즈로 제작되었으며 영화는 등장인물 한 명씩 초점을 맞춰서 옴니버스 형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되는데요. 그래서 토시오 역을 맡은 배우만 무려 일곱 명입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한 토시오 배우는 바로 오제키 유우야. 이천 년대 초 주온은 개봉하자마자 그 당시 보기 어려웠던 비주얼과 소재로 인기몰이를 하였고 이에 따른 루머도 정말 많았습니다. 루머 그 첫 번째, 오제키 유우야 악귀설.
이는 가장 대표적인 루머로 토시오를 연기한 배우가 악귀에 쓰였다는 것인데요. 이건 사실 칭찬에 가까운 루머죠. 공포 영화에 출연한 배우가 정말 찰떡으로 그 역할을 소화해내면 따라붙는 루머로 해프닝에서 그쳤습니다. 루머 그 두 번째, 오제키 유우야 왕따 및 자살설. 이 루머는 유우야가 주온 원을 연기한 뒤 학교에서 토시오 역할로 인해 왕따를 당하였고 배역에 대한 트라우마와 왕따로 인한 우울증으로 자살을 했다는 것인데요. 주온 쓰리부터 유우야가 아닌 다른 배우가 토시오 역할을 해서인지 이 루머가 정말 사실인 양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토시오의 배역이 바뀐 이유는 후속편 제작 텀이 길어지면서 부쩍 성장한 유우야가 더 이상 토시오 역할에 어울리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토시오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의 배우는 오제키 유우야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토시오의 배우는 그 외에도 여섯 명이나 되기 때문에 총 일곱 명의 토시오가 있는 셈입니다. 한 시대를 대표하는 공포영화에서 그가 어린 나이에 귀신 역할을 소화하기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유우야는 주온 원에서 정말 많은 주목을 받아 영화 시사회에도 계속 참여를 하였는데 당시 여섯 살밖에 되지 않았던 유우야는 성인이 될 때까지 주온을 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토시오가 메인인 영화 포스터도 유명해져서 주온의 얼굴 마담이 되었기 때문인지 어머니인 카야코보다 토시오의 인기가 훨씬 많았는데요. 하지만 유우야는 자신의 얼굴이 나온 포스터만 봐도 소름이 돋아 잠을 잘 수 없다고 이야기하며 무서워서 눈물을 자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토시오 배역에 대한 트라우마로 스무 살 성인이 된 이후까지 자신이 주인공이었던 주온을 보지 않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주온은 개봉 당시 많은 인기를 얻었던 반면 아동학대가 아니냐는 논란도 있었습니다. 유우야 자신의 의지만으로 영화를 찍은 것도 아니었고 그로 인한 트라우마까지 얻게 되었으니까요. 워낙 어렸을 때 맡은 역할이기도 하니 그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유우야는 연기력으로 토시오 역할에 뽑혔습니다. 영화 주온의 제작 당시 백 대 일의 엄청난 경쟁률을 가지고 있던 사에키 토시오의 역할. 그 오디션에서 유우야는 분장을 하지 않았지만 스태프들은 그의 연기를 보고 소름이 돋았다고 전해질 정도죠. 오디션의 내용은 아이들에게 기저귀만 채워놓고 고양이 소리를 내게 하는 것이었는데 많은 대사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다른 오디션과 달리 한 모습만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공포스럽고 기괴한 연기를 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본인은 무서워하지만 토시오 역을 맡은 다른 배우들보다 유우야가 우리의 기억에 오래 남는 이유는 그만의 특별한 연기 때문은 아닐까요? 아직도 일본의 많은 팬들은 오제키 유우야가 직접 주온에 대한 후일담을 해주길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 년대 우리의 여름을 책임지던 주온의 토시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토시오 사진을 볼 때마다 정말 깜짝깜짝 놀라곤 하였는데요. 푹푹 찌는 요즘, 오랜만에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토시오와 함께 영화 주온을 정주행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알아두면 쓸데없는 귀신 잡학사전.
그 첫 번째 이야기, 주온의 토시오였습니다. 알쓸귀잡은 매주 일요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다음 귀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